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원의 성질을 다 같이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말해봅시다. 첫 번째가 원의 중심으로부터 수선을 끄면 이때 이 현을 어떻게 한다고 배웠죠? 네, 맞습니다. 수직 이등분 한다라고 배웠습니다. 두 번째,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같으면 이때 만나는 두 현의 길이는 어떻다? 네, 같다라고 배웠죠. 네, 세 번째, 원 밖의 한 점에서 선생님이 접선을 긋습니다. 그죠? 접선을 끄면 이때 만난 요 두 접선의 길이는 어떻다? 같다라고 배웠습니다. 자, 이제 원주각에 관한 성질이 네 번째와 다섯 번째였죠? 자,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한 호에 대한 모든 원주각들의 크기는 전부 다 어떻다? 네, 같다. 네, 참 잘했습니다. 그래서 모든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. 자, 다섯 번째 역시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중심각에 비해서 얼마이다? 네, 2분의 1이다. 그래서 중심각의 2분의 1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. 네, 참 잘했어요. 자, 여섯 번째, 접선과 현에 관한 거였죠. 다 같이 해볼까요? 접선과 현이 이루는 요때 요 각은 어떻게 되더라? 요때 잘린 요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네, 같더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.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과 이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. 참 잘했습니다. 마지막 7번과 8번 부분은 원과 사각형에 관한 성질이었죠. 내접 사각형의 두 가지 성질이 있었습니다. 내접 사각형에서 마주보고 있는 두 대각의 합은 180도이다. 이 각과 이 각을 더하면 그 각의 크기는 180도라는 걸 배웠습니다. 여덟 번째 역시 내접 사각형에서 어떤 성질이 있었죠? 네, 외각과 네, 그 다음에 내대각의 크기는 같다라고 배웠습니다. 내대각과 외각의 크기는 어떻다? 같다. 네, 참 잘했습니다.